안녕하세요. 상남자 진득입니다. 이제 2차 전직을 해볼까요? 가보자.
밑에서 안 눌러지나? 오케이. 와, 표도로 2차 전직은 처음 해보네. 오, 나이스. 그런 게 다 모았다. 그죠?
영웅의 증거받고 돌아갈게요.
어세신을 선택해주고요. 오케이. 체력이랑 MP가 늘어났다. 자, 자벨린 mastery를 3개 찍고 크리 마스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온케를 해줍시다. 오케이. 여긴가요? 오케이.
겸사겸사 커즈 구구마리 캐도 받았습니다.
아, 여기 루팡이랑 커즈가 둘 다 나오네. 여기 해볼까 그냥? 둘 다 잡아야 되니까. 이제 커즈 아이는 다 모았고 루팡을 잡으러 갑시다. 이거 받을걸. 새벽에 이슬 3개. 엘리니아 갑시다. 330에 공호노목 구매할게요. 100천만, 10만, 100만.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와, 내가 공노목을 사다니. 그러면 스택공이 221에서 246까지 올라가네요. 아, 그냥 끼고 하자. 원숲 여기다. 좀비 루팡도 같이 나오네. 좀비 루팡은 못 잡을 텐데. 아, 여기군요.
원숭이의 늪으로 이동하였어요.
아, 여기 잼 많다. 오케이. 진작에 여기로 올걸.
바나나 18개 딱 챙기겠습니다.
한 개.
오케이, 다 모았다. 이러면 페리온으로 갑시다.
자리가 없어서 원석을 구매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얘가 만들어주나? 오케이. 그러면 다 모였죠?
퀘스트 재료를 다 모은 후 로니에게 퀘스트 받아주었습니다.
로엔이 신선한 우유. 오케이. 아, 여기 있구나. 좋습니다. 오케이.
와우.
야한 책을 얻었습니다. 좋아요. 가운 획득. 가운 한번 발라봅시다. 224가 됐고요. 250 딱 되네요. 원래 246이었는데 250. 일단 드디어 좀 표도 초심자 세트는 다 완성이 된 것 같아요. 딱 100만원 매소네요. 금비 7개를 팔자. 지금 9만.
금비 1보통 판매 완료하였습니다.
고비 구매할게요. 1, 2, 3, 4, 5, 6, 7, 8.
이제 표창은 토비 8통에 금비 2통이 되었습니다.
오케이. 이러면 공격력이 10이 또 올라갔네. 260이네요. 4월 25일 1주년 이벤트가 있다고 해서 그걸 한번 깨보려고 해요. 여기서 2배 쿠폰 쓰고 200마리 한번 잡아봅시다. 오케이, 수액.
거의 2kill에서 3kill 정도 나오네요.
덩치가 근데 파보가 진짜 많이 크긴 하네.
오케이, 200마리는 끝났고. 기타템인가? 오! 이거 한 번 더 해봅시다. 요, 레벨업. 좋아요. 뭐 했다고 이렇게 빨리 렙업을 하지? 완전 꿀잼인데요, 나 지금. 크리티컬 찍어줄게요. 아, 영어로 돼 있었네. 아, 최하층에 있던 친구 같은데? 아, 이름을 모르겠네. 월묘. 많이 맞출수록 경험치를 많이 주는 건가요? 일단은 저는 그러면 슬롯을 2개 삽시다. 오케이. 그래서 소비랑 기타 하나씩 늘려줄게요. 속이 다 우려나네. 좋아요. 아, 녹화를 깜빡하고 안 했네요. 죄송합니다. 하여튼 수액을 3개 더 먹었고, 그래서 6개가 됐고, 33렙이고, 이 크리티컬 계속 찍고 있어요. 이제 이벤트에서 치즈케이크 먹었고, 그리고 호신부족 2개랑 2배 쿠폰 한번 받았습니다. 아유, 녹화를 실수해서 죄송합니다. 4월 27일 일요일 오후 9시네요. Let's go! 오, 바로 자리를 잡았는데 운이 좋아요. 2배 쿠폰을 바로 써줍시다. 나이스합니다. 오, 바로 수액. 요, 수액. 레벨업 좋아요. 크리티컬 계속 찍어줍시다.
200마리 다 잡아주었네요.
쿠폰을 하나 더 써줍시다. 오, 수액. 오케이. 여기까지 사냥해볼게요. 9만 먹었네, 9만.
추비. 아, 시작이 좋네. 스켈로스. 스켈레곤인가 보다. 피아. 피아. 오케이. 35개. 6만 경험치 막 88.25가 됐네요. 경험치 엄청 많이 준다. 한 2개 콘 한번 사고.
남는 코인으로 신부적도 구매하였어요.
오케이. 오케이. 경험치를 하루에 30분만 해도 1억씩 하네요. 그럼 여기까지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이제 만우절 이벤트는 끝났나 보네요. 오, 가다가 수혜. 오케이. 드디어 사람 없는 채널을 찾았고, 파밍해봅시다. 오, 드디어 득템을 한번 해보네. 레벨업 좋습니다. 오, 수혜. 헐. 아쿠아리움 제라드네요. 엑스터. 아, 훌륭해요. 29개. 38,000. 아, 하나만 더 맞췄으면 경험치 잘 먹었을 것 같은데 아깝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면 되겠네요. 4월 29일 오전 7시네요. 오전 7시. 출근 전에 조금 달려보도록 할게요. 35레벨 돼서 사파이어 귀걸이로 바꿔주고, 네, 아무도 없네. 바로 2배 쿠폰 빨고 시작해봅시다. 오, 백무바지인가? 황무바지네. 그래도 아침 시간에 하면 자리가 조금 널널한 것 같기도 하고.
이날은 15분만 사냥해 주었습니다. 시간이 없어가지고 많이 하지 못했네요. 소액은 총 11개를 모아서 추후 장공패에 활용할게요.
어미. 점, 오케이. 73,438개 맞춰서 그리 다 찍어주고.
오르비스행 배를 탔습니다. 앞으로 또 어떤 일이 있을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